안녕하세요, 제이디라보의 전동헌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야나기사와 테너 색소폰인데요. 이 손님이 이제 악기를 높은 곳에서 떨어뜨리셔가지고 이제 좀 찌그러진 부분도 있고 이제 바디가 휘어 있고 그리고 키들이 이제 뒤틀려서 이제 안 맞는 상태인데요. 어, 이런 부분을 수리하는 그런 풍경을 담아 보겠습니다. 네, 충격을 심하게 받은 부분은 이제 윗부분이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어, 여기 부분이 충격을 받아서 어, 바디가 좀 이렇게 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네, 악기를 좀 더 자세히 보면은요, 이제 이 부분이 충격을 받아서 이렇게 심하게 찌그러져 있죠. 그리고 이렇게 키가 틀어져 있고요. 이 밑에 있는 키도 지금 자리가 안 맞죠? 좀 틀어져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키의 봉도 밑으로 좀 이렇게 쏠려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악기가 이제 충격을 받으면서 포스트도 지금 좀 들어갔고, 그리고 바디도 이제 좀 휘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쪽에 있는 키들도 이렇게 그 방향으로 좀 휘어진 게 보입니다. 이제 윗부분은 대부분의 키를 분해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키를 다 분해한 다음에 자세히 볼게요. 네, 일단은 이제 분해를 좀 했습니다. 어, 가장 심각한 부분이 여기 포스트 밑에 톤 홀도 많이 찌그러졌죠.
See you, I wanna say I don't want to love you, don't want to fight, I don't want to talk all night. Please, please forget my number. I will shout louder, I'm not love. Ooh, you're so good. Every day I hear that words all from you. Ooh, you're so good. Maybe I could say it, but that's not true.
네, 일단은 여기 땜 떼어내고요. 그리고 이제 찌그러진 부분 이 안에다가 이제 볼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눌러가면서 찌그러진 부분을 올렸습니다. 톤 홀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건들지 않았는데요. 찌그러진 부분만 일단 작업을 했는데 어, 톤 홀도 어느 정도 모양이 돌아왔습니다.
Please, please forget my number. I will shout louder, I'm not love. I don't want to love you, don't want to fight, I don't want to talk all night. Please, Please forget my number. I will shout louder, I'm not love. Can't you see we're different? Boy, it's not a secret. Can't you see I'm not in love? Oh, can't you see we're different? Boy, it's not a secret. Can't you see I'm not in love? Oh, oh. Can't you see we're different? Boy, it's not a secret. Can't you see I'm not in love? Oh, oh. Can't you see we're different? Boy, it's not a secret. Can't you see I'm not in love? Oh, I don't want to love you, don't want to fight. I don't want to talk all night. Please, please forget my number. I will shout louder, I'm not in love. I don't want to love you, don't want to fight. I don't want to talk all night. Please, please forget my number. I will shout louder, I'm not in love.
일단은 작업은 다 끝냈습니다. 네, 중간중간 영상을 좀 찍어서 짧게 편집을 했고요. 보시면 처음에는 여기서부터 좀 이렇게 안쪽으로 휘어져 있었는데 그 부분을 수정을 했고요.
네. 네, 이쪽으로 봐도 이제 body가 휜 거는, 어, 다시 올바르게 수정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 찌그러진 부분이 이쪽 포스트, 그리고 여기 키 쪽 톤 홀이었었는데요. 네, 그 부분도 수정을 다 했습니다. 이 키 같은 경우는 패드를 교체해야 됐기 때문에, 어, 패드 교체했고요. 나머지 부분은 그대로 사용해서 괜찮아서 일단은 불필요한 교체는 하지 않았습니다. 어, 이렇게 문제없이 잘 덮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무리한 불필요한 수리라는 것이 아니라 가성비 좋은 수리를 지향하고 있고요. 악기 수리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어, 지금까지 전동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y number, I'm not love. Ooh.